자, 13번부터 일단 16번까지 올릴게. 얘가 아마 영상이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라 그래서 좀 아예 그냥 영상을 올리거든. 자, 그 13번은 구가 있는데 구 위를 이렇게 움직이는 점이 있대. 이거는 문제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인데 구가 있고 이 안에 들어간 또 다른 구가 있어. 그 공간좌표상으로 보여야 되는데 여기 안에 구에서 얘를 움직이는 점으로 해서 구에 접하는 평면을 구를 자른 거야. 안쪽에서 자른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잖아. 구가 이렇게 있고 요거 바깥쪽에 구가 있는데 요 구에 들어가 있어. 항상 구 안에서 이게 이해가 돼야 돼. 안 되는 사람 다 질문해. 구 안에서 이렇게 평면 단면을 자른 거야. 막 구를. 막 구는 그럼 바깥쪽 아니 단면이 잘리겠지. 이 바깥쪽 커다란 구가 잘린다고. 그러면서 여기 단면이 생기는데 단면은 다 뭐가 생기겠어? 원이 생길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구가 있고 여기 구가 있는데 이 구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이 구의 중심에서 구의 중심까지 거리를 구하고 가장 먼 지점과 가장 가까운 지점을 찾는 게 정답이라고. 왜냐면 가장 가까운 데서 자르면 어쨌든 여기서 자르면 그 단면이 원이 생기고 가장 먼 데서 자르면 요만한 원이 생긴다고. 요거 이해되니? 요게 이해되는 사람은 문제 금방 풀릴 거야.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지금 못 푸는 거라고. 그럼 얘가 구가 두 개가 있는데 결국은 이런 거야. 구의 중심이 하나는 몇이야? 0, 0, 0이고 구의 중심이 얘는 몇이야? 1, 1, 1이야. 평면상에서 볼게. 그럼 너네 길이는 루트 3이고, 자, 그 다음 네가 구가 이렇게 있잖아. 네 구가 이제 반지름이 3짜리니까 뭐 이렇게 있을 거야. 안쪽 구가. 그럼 여기서 가장 먼 지점까지 오면 여기가 반지름이 몇이야? 3이니까 여기를 너에서 이렇게 잘라. 푹 자르면 여기 단면이 이렇게 생기겠지. 네가 큰 구에 이렇게 있는데 이 단면이 가장 작은 단면이 될 거라고. 그 다음 여기에서는 자르는데 어디 제일 가까운데, 제일 가까운 데서 자르면 제일 커다란 단면이 생길 거라고. 이해됐니? 자, 그럼 너의 반지름을 알고 보니까 지금 반지름을 찾는 건 여기잖아. 너 중심에서 여기까지 왔어? 그럼 너가 몇이야? 5네. 그지? 그럼 너 길이 너하고는 몰라? 수직으로만 하니까 접선이니까 여기도 어쨌든 수직으로 하니까 너 길이가 뭐야? 반지름이 되는 거지. 반대로 너도 넣어가서 여기가 뭐야? 이게 반지름이 되니까 여기 피타로 계산이 된다고. 요거 그림이 이해되시면 문제가 금방 풀릴 거야. 자, 그럼 계산이 이렇게 되겠네. 구 중심 사이의 거리는 몇이야? 3이야. 그지? 자, 13번. 구중심 1, 1, 1이고 반지름이 3이고 반지름이 0, 0, 0이고 반지름이 5야. 그럼 구중심 사이의 거리는 몇이야? 루트 3이 되고 네 반지름은 3이잖아. 네 반지름 5니까 가장 큰 구의 작은 구를 먼저 구할까? 그럼 여기가 몇이야? 루트 3이고 너 반지름은 3만큼 가잖아. 여기는 5야 무조건. 그럼 여기 원이 이렇게 생기잖아. 잘린 다음에 여기가 구가 이렇게 있는 거고. 이해될란가? 안 되면 질문해라 제발. 그럼 이제 여기서 뭐야? 너 길이는 25 마이너스 몇이 되냐? 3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3.
제곱이 되겠지. 너는 5제곱이니까. 거기다가 뭐 씌워? 루트를 씌우면 이 길이잖아. 루트를 씌운 게 길인데 네가 반지름이 되니까 제곱하고 파이가 붙인 게 넓이의 최소값이고, 반대로 이쪽으로 가면 0, 0, 이거 루트 3이니까 이쪽으로 오시는 게 시작이겠지? 몇이겠어? 루트 25. 어떻게 되겠니? 네, 갑자기 안 보인다. 25 마이너스 몇이 되겠어? 반대로 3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이 되겠지. 얘가 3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루트가 여기서 단면을 이렇게 자른 거겠네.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요만큼이었으니까 요거 단면이 제일 크다고. 9가 이렇게 있은 거야. 이렇게 있어서 요쪽 단면을 자른 거. 너의 또 제곱에 파이 된 게 최대값이라고. 그러니까 최대 최소는 되게 계산이 쉽거든? 근데 그림을 먼저 떠올리셔야 돼. 이거 그림 못 떠올리는 사람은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위에가 뭐 나오냐면 계산 안 할게. 밑에가 13 플러스 6 루트 3 파이가 나오고 위에가 13 마이너스 6 루트 3 파이가 나오네. 그럼 둘이 곱하니까 몇이야? 13제곱 마이너스 6제곱 곱하기 3 나와서 몇이야? 169 마이너스 36 곱하기 3 하니까 몇이냐? 108. 그럼 빼면 몇이야? 61 파이. 정답 몇 번? 65번이 계산이 된다고. 자, 공간좌표 보는 문제고 요거 13번 일단은 한 번 이해하면 되게 어렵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림의 상태를 이해를 하시고 안 되시는 분 꼭 다시 질문하시고, 14번도 그렇게 표현이 어렵진 않거든? 그러니까 막 계산이 오래 걸리진 않는데 표현을 보셔야 돼. 자, 여기가 Z축이 있고 여기가 Y축, 뭐 여기 X축이 있어. 그러니까 공간상에서도 생각을 하는 것만이 지금 문제란 말이야. 그다음 한 모서리의 길이가 18인 정사면체니까 여기가 18,0,0이겠지. 그 다음 여기에 C라는 점이 있는데 X축 위에서니까 여기 분명히 여기도 무슨 삼각형이 생겼는데 정삼각형이 생겨야 되니까 여기가 절반일 거 아니야. 9. 그 다음 여기는 뭐야? 이 정삼각형의 높이니까 몇이야? 2분의 루트 3에 의하니까 2분의 루트 3 곱하기 18이 되니까 몇이 되냐? 9 루트 3. 여기가 9 루트 3이 되지. 근데 얘는 분명히 여기서 그림은 그렇게 안 보이지만 수직으로 나오겠지. 수직으로. 수직으로 나올 거 아니야, 이 그림. 그럼 너 좌표는 뭐가 돼? 9, 9 루트 3, 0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점 A가 여기 있을 건데 이렇게 정사면체가 생성이 됐잖아. 근데 얘점은 분명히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린 거잖아, 우리가. 그지? 그럼 여기 H부터 보면 H는 당연히 여기에 무게중심에 존재하는 거니까 9, 여기가 1대 2니까 3루트 3,0이 될 테고, 너는 분명히 네 위에 존재하니까 A점은 9, 3루트 3, 얘가 뭐야? 정사면체의 높이잖아. 그럼 피타고라스를 여기로 계산 되겠지? 여기가 정삼각형의 높이지. 그러니까 9루트 3, 얘 몇이니? 3루트 3 되겠네. 3대 1이네. 그럼 9 빼기 1이니까 8, 루트 8 곱하네. 루트 8 곱하면 2루트 6 나온다. 계산은 생략할게. 계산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AH를 2대1로 내분하니까 너네는 안 변하지. 그지? 여기 직선상에 존재하니까 너네는 안 변하고 9, 3루트 3, 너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아, 여기가 6루트 6이 나와. 미안해. 6루트 6이니까 여기가 2대1로 내분하는 거잖아. 그럼 몇이야? 여기가 2루트 6이 나온다. 그럼 ABC 곱하려면 몇 번? 얘도 계산을 안 할게요. 1번에 162 루트 2가 나온다. 자, 여기까지 좀 해보시고 그 다음 15번. 15번은 그림만 좀 이해하시면 금방 쉽게 풀리지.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잖아. 근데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 있다고. 여기도. 너랑 나랑 길이 같고 여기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지? 자, 문제만 이해하시면 되게 쉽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풀릴 수밖에 없어. 그냥 공간좌표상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문제잖아. 그러니까 지금 AB가 10이야. AB가 10이니까 여기가 6이고 여기가 6이지. 그 다음 여기가 8, 8, 8, 8. 그 다음 여기가 4래니까 여기가 2, 2가 생기겠네. 자, 근데 너를 이쪽으로 접어 올리고 너를 이쪽으로 접어 올려. 그럼 둘이 만난대. 그럼 당연히 이 D점은 여기로 올라가고 여기 직선상으로 존재할 거고 너는 여기 직선상으로 존재하니까 만나는 교점은 어디? 요 위에 비해서 생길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뭐 겹쳐지는 거니까 둘이가 길이가 똑같지. 공간좌표상에서. 그럼 우리가 기억할 건 그냥 당연하지. 당연하지. 뭐야. 여기가 제가 생각보다 쉽게 준 게 여기가 몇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여기가 2잖아. 근데 여기 길이가 이제 좌표 올린 거니까 얘가 몇이니? 8, 8, 64 마이너스 48니까 2루트 7 나오네. 그럼 얘가 세워지면서 여기가 삼각형이 생기는데 분명히 저 위에 존재하니까 이렇게 생기겠지. 여기가 2고 네가 빗변이 되니까 2루트 7이고. 아, 그럼 둘이 이루는 각을 구하래지. 네가 구르는 각이 두 개 구하는 거니까 어차피 문제 이해했어야 될 걸로. 그럼 몇이야? 루트 7분의 1이 코사인 값이고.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올라가면서 얘가 몇이야? 2고. 하니까 8, 8, 64 마이너스 4니까 루트 60, 루트 60. 얘가 루트 60이 될 거고. 여기 길이가 밑변이 되겠지. 여기 위로 생길 테니까 삼각형 이렇게 생기겠지. 그럼 얘가 루트 60이고 얘가 6이네. 그럼 36변이니까 60 빼기 36 하면 24인가? 아니구나. 코사인 세타니까 루트 60분의 6이네. 곱하기 루트 60분의 6이 되겠네. 괜찮나? 그럼 얘 몇 되니? 루트 7 곱하기 분의 1 곱하기 7분의 루트 7.
7 곱하기 루트 36. 6으로 나누면 루트 10분의 몇이니? 6으로 나누면 루트 6이고 3이고 루트 5네. 5 하면 7, 5 35분의 루트 105. 그럼 정답은 35. 몇 번? 4번. 그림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공간좌표 이야기 16번. 넘어가도 되겠지. 16번. 16번은 그림을 잘 그려봐. 17번은 정상이라 일단 안 풀어주려고 그래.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다시 내가 해줄게. 좌표 공간에서 지금 여기가 좌표 공간 일단 그리죠. X좌표, Y좌표, Z좌표가 있대. 그지? 얘가 있는데 X좌표, Y좌표 모두 양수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겠지. 1사분면 쪽에 우리 공간좌표점에 X축, Y축에 접하고 Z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 <clears throat> 그래서 이해하면 이해해요. 얼만큼 오고 여기 얼만큼 오고 여기 얼만큼 온데 중심이 있어. 근데 X축에 접하니까 네가 뭐야? 자, 여기 구의 중심 어딘가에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이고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도 반지름이야. 괜찮니? 아, 그럼 무슨 소리야? 얘가 여기 수직으로 만나니 너하고 수직으로 만나니까 여기가 수직인 거잖아. 그럼 너도 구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너도 수직이니까 얘를 A라고 놓고, 그지? 여기 A라고 놓고, 아, 여기 길이가 A구나. 여기 길이가 A고 여기 길이가 B고 여기 길이가 C인데 피타가 보이잖아. 피타가 보이는데 너는 공통이고 여기 너는 공통이고 네 길이고 네 길이인데 너 길이가 같아야 돼. 그럼 네 길이하고 네 길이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 A를 잡으면 여기 길이도 A니까, 자, 그림이 이해돼야 돼. 안 되면 다시 질문해. 원의 구의 방정식은 x-a 제곱 플러스 y-a의 제곱 플러스 z-b의 제곱이라고 놓으면 너의 반지름은 얘 길이가 a잖아. 그 다음 여기 길이가 C라고 잡았네. B라고 하자. B라고 잡아서 쓰는 거야. 지금 B라고 잡으면 네 길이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그러니까 얘가 제곱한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하죠. 자, 그랬을 때 XY 평면과 만난대. 그러면 얘가 관통하면 빵 때리면 얘가 접한다니까 이렇게 원이 생기겠지. 여기 구가 이렇게 있는 거니까. 아니, 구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단면이 생기겠죠. 아, 첫 번째 네 단면 XYZ 평면과 만나는 넓이가 원이 되겠거든. 여기 반지름이 얘잖아. A잖아. 같잖아. A제곱 파이가 몇이야? 64파이. 그래서 A는 몇이야? 8이 되겠지.
자, 요거 이해하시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든? 그 다음 얘가 y축하고 두 점에서 만난대. 아니 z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데 여기 길이가 몇이래? 8이래. 그럼 어쨌든 여기서 만나면 이거 반지름이고 너도 반지름이잖아. 달리 생각하면 너는 뭐야? 현이지. 그럼 여기 중점 딱 찍으면 수직 이등분 되지, 우리 항상. 원형 똑같으니까 4고 여기 몇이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루트. 그치? 근데 우리 또 생각하면 요 길이랑 같은 거잖아. 평행이동을 시킨 거니까. 여기 길이가 이렇게 쭉 올라온 거잖아. Z축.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설명해. 아니, 질문해. A 루트 2. 너 정사각형이니까 A 루트 2. 너도 뭐 A 루트 2. 그럼 직각삼각형 이렇게 생겨. A 루트 2. 4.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 A가 몇이야? 8이잖아. 그럼 16 더하기 64 곱하기 2니까 몇이냐? 128은 64 더하기 B제곱. 아, 64 넘어가면 몇이냐? 144 마이너스 64 B제곱 몇이야? 80. B는 몇이야? 4루트. 자, 그럼 결국은 저 원은 어떻게 된다? 아, 저거는 x-8의 제곱 플러스 y-8의 제곱 플러스 z-4 루트 5의 제곱 더하기 a제곱 플러스 64 더하기 80, 144가 돼. 여기까지 이해되냐? 자, 여기까지가 이제 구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가 끝나지 않은 게 이거잖아. 저런 구가 있대. 이렇게. 이제 구가 있는데, 자, 여기 구 위에 한 점에서 이렇게 구가 있는데, 구 위에 한 점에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 구하래. 이거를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거 문제를 얘기하는 거잖아. 이래 봤더니 이러면 무조건 뭐야? 아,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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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알파 콤마 베타 콤마 감마 0 콤마 0 콤마 0. 너 뭐야? 알파 마이너스 0의 제곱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0의 제곱 플러스 감마 마이너스 0의 제곱. 거기다 루트 씌우면, 아, 너 구위의 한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 그거의 무슨 값을 구하래? 최소값을 구하래. 자, 그럼 우리 당연히 뭘 생각해야 돼? 아, 구의 중심을 생각해줘야지. 구의 중심이 여기가 있는데 너 몇이야? 몇이지? 8, 8, 4루트 5인데 당연히 여기서 9에서 원점까지 거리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아, 원점을 지나면서 여기에 만나는 점이 생기겠지.
그지? 그 중에 어떤 애 제일 구하고 싶은 거야? 제일 작은 애잖아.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이 제일 작은 애 구하고 싶어. 그런데 여기 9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는, 원점까지의 거리는 뭐가 되는 거야? 64 더하기 64 더하기 몇이냐? 4, 4. 16 곱하기 5니까 몇이야? 80인가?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80이 되겠지. 그럼 너네 더하면 128 더하기 80이니까 몇이야? 208이고 4로 나누면 몇이냐? 4 곱하기 50이고 4제곱 곱하기 13이에요. 그럼 여기 거리는 몇? 4루트 13이야. 괜찮니? 4루트 13이야. 그지? 4루트 13인데 우리 반지름 몇이야? 10이잖아. 이게 무슨 소리야? 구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4루트 13인데, 아, 얘가 뭐야? 12하고 비교하면 4루트 13하고 누가 커? 얘가 크잖아. 뭔 소리야? 9하고 여기 연결해보면 원점하고 안 만나지? 그지? 여기가 4루트 13이니까 아, 여기 제일 가까운 데는 뭘 뺀 거야? 반지름 뺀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반지름이 몇이야? 여기가 4루트 13이지. 얘가 10인 거잖아. 아, 그럼 거리는 뭐야? 4루트 13 마이너스 12가 최소 거리인 거야. 아, 그럼 여기에 알파 컴마 베타 컴마 감마가 있고 너하고 너의 거리, 너하고 너의 거리 뺀 거. 그거를 뭐 한 거? 제곱한 거. 이 얘기죠. 그럼 얘가 몇 나오냐? 얘가 352 마이너스 96 루트 13이 나와. 그럼 정답 몇 번? 256. 요런 의미. 자, 그림만 좀 이해하면 생각보다 표현되거든? 원하고 같이 해야 돼. 안 되는 거 다시 질문하자.